도야 한 손으로 잡고 먹지. 왼손으로 잡고. 응. 어, 그래, 그래. 어, 그렇게 잡고 먹어야 돼. <laughs> 아빠 하나 주세요, 수저. 그거.
우와.
아, 도아 거야? 어. 이거 하나 줘, 아빠 이거. 아빠 이거 주세요.
아끼까땅.
아, 아니야? 응. 맛있어? 도아 맛있어요? 도아 맛있어요? 아빠도 한 입 주세요. 아.
앙.
안 줘요? 도아 거예요? 도아 엄마도 한 입 줄까? 엄마. 엄마 한 입 줄까? <laughs> 도아야, 엄마 아가야 데리러 갔어. 다 좀 자고 나면 엄마 아가 데리고 올 거야. 알았지요? 맛있어요? 아빠도 한 입 주세요.
우와.
더 할 거야? 어, 텔레비전 보고 싶어? 뉴스 보고 싶어?
아빠.
아빠도 하나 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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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아 거?
뭐.
응, 아, 도아 거. 아, 도아 거야? 기분 좋아? 아, 뉴스 봐, 뉴스 봐. 그래, 뉴스 봐. 응. 다 흘린.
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5에서 60mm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모레까지 소나기 소식이 잦겠고요. 절기 입추인 주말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가 내린